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당연히 오늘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근데 테슬라 이야기를 하면서 반도체 얘기를 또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뭐 이런 조짐을 좀 예상을 하고 어제 얘기를 했는데 오늘도 또 반도체 얘기가 바이든 대통령으로부터 좀 나오고 좀 바이든 대통령이 굉장히 지금 머리가 아픕니다. 이 문제로. 왜 아픈지 아무도 하지 않는 얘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아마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몇 없을 것 같긴 한데 제가 한번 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다 관련이 있긴 합니다. 자, 일단 일론 머스크의 트윗을 보면은 아, 버튼이 재차 아, 나온다라는 거를 이제 확인했고요. 근데 오늘 밤이 아니라 내일 밤입니다. 좀 테스트가 필요한 모양입니다. 오늘 밤에 뿌릴 수도 있고요. 어, 근데 아마 많이 뿌려지는 건 내일 밤일 겁니다. 그래서 주말에 받으면 저도 즉각 예, 그 버튼부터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재미난 질문이, 그래서 이 트윗을 다 갖고 왔는데, 제가 우려했던, 그러니까 얌전히 운전해야지 그걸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하는데, 어, 그런 recommendation, guidance 이런 것들을 <laughs> 예, 이렇게 차가 주는 듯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좀 이제 운전을 좀 세게 한다라든지 이러면은 차로부터 경고를 받고 너 이러면 베타 못 받아 하고 이제 알아서 어, 베타를 좀 받는 쪽으로 이렇게 가이드를 해준다니까, 예, 뭐 이변이 없는 한, 정말 제가 뭐 큰 잘못을 하지 않는 한은, 예, 어떤 변수가 있을지 모르지만 아직 베타니까요. 그래도, 그래도 아마 높은 확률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오늘 주식이, 아, 기다리면, 예, 거의 다 왔습니다. 아, 드디어 다 왔네요. 예, 결국 이 회사의 포텐셜은 어마무시하니까 결국 여기까지 이렇게 오는 것 같긴 합니다. 좀만 더 올라가 줬으면 좋겠는데, 어제 그런, 어, 반도체 리스크, 그러니까 한 줄로 줄이면 차량용 반도체 안전성의 검증이, 어, 안 됐기 때문에, 특히 테슬라가 쓰는 정말 이런 십사 나노, 물론 아주 커팅 엣지는 아니지만 아직, 예, 제가 말한 건 다시 한번 실측 데이터입니다. 약간의 리스크는 있지만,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보겠다라는 거지, 뭐 여전히 전기차 최강자고 이 회사 말고는 자율주행을 해줄 회사가 하나도 안 보이기 때문에 주식은 전에도 밝혔듯이 저는 큰 목돈이 필요할 때 팔 생각이라서, 네, 한 번쯤은 그런 리스크도 있다라는 거, 영원한 기업이나 그 완벽한 기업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한번 어제 생각을 해본 거고요. 자, 일론 머스크가 이런 Tech Week 이런 쇼에 나와서 인터뷰를 하면서 거기서 반도체 쇼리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반도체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물론 미국 정부도 이걸 심각하게 다루고 있기 때문에, 바이든 대통령이 심각하게 다루고 있기 때문에 또, 예, 어, 처음 얘기했듯이 어, 예측을 하긴 했는데 제가 조금 빨랐죠. 일론 머스크가 여기서 뭐라 그러냐면은 계속 전에 했던 얘기를 또 반복하는 겁니다. 트, 트윗에서 했던 얘기를 이제 이런 인터뷰에서 또 반복하는 건데, 아, 지금 너무, 그러니까 두려움에 자동차 회사들이 너무 이걸 주문을 해가지고 지금 쇼티지가 난 거지 금방 해결이 될 거다. 그리고 이제 공장들도 막 증설되고 있고, 어, 그러니까 별 문제가 없을 거라는 거죠. 어, 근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거든요. 물론 테슬라는 별로, 그러니까 다른 자동차 회사들 대비해서 반도체 쇼리지를 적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덜 받는다라는 거죠. 지금 우리가 부족한 거는 차량용 반도체지, 어, 다른 데도 좀 힘들긴 하지만 유독 부족한 건 차량용 반도체지, 이런 정말 커팅 엣지 칩이 아니지 않습니까? 칠 나노, 뭐 오 나노 이런 칩이 아니지 않습니까? 테슬라가 쓰는 십사 나노를 쓰면은, 어, 사실 차량용 반도체 부족을 좀, 그러니까 덜 겪, 테슬라가 덜 겪을 수 있습니다. 미리 그래서 결론을 얘기하면 자동차 업계가 좀 체질 개선을 해야 되는데 그럴 기미가 안 보여서 지금 차량용 반도체가 부족한 거죠. 그리고 테슬라도 차량용 부족, 반도체 부족을 겪고 있습니다. 어디서 겪냐면 여기 나와 있듯이 마이크로 컨트롤러 칩이 부족합니다. 테슬라도. 그러니까 거기 들어가는 막 이런 엠엠씨, 뭐 멀티미디어 쪽이나 자율주행 칩이 지금 부족한 게 아니라 하드웨어 삼 점 영이 이런 게 좀 부족한 게 더 심각한 게 마이크로 컨트롤러입니다. 그러니까 테슬라도 차량용 반도체를 아예 안 쓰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데서 부족이 오는 거지, 지금 최첨단 칩들은 좀 상황이 낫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어제 얘기했듯이 지금 인텔이 애리조나나 지금 뉴멕시코, 정말 미국의 좀 사막이 많은 주에 이제 투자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십 billion 달러 어마무시한 투자죠. 근데 이거 보면요, 아까 일론 머스크가 증산한다라는, 근데 이런 지금 미국 내 반도체 공장들이 많이 지어지고 있는데 그게 차량용 반도체용이 아니라는 거죠. 지금 인텔이 증설하겠다라는 반도체는 지금 칠 나노 양산이 지금 목표로, 그러니까 최첨단 앞선 그런 노드를 생산하려고 좀 투자를 하고 있고 증설하고 있는 거지. 예, 차량용 반도체 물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유럽이고요. 그리고 티에스엠씨도 증설한다고는 하지만 그게 아주 저런 마이크로칩이 아니라, 물론 이런 반도체 업계에서는 삼십이 나노 좀 떨어지는 거지만 뭐 아직 차량용 반도체는 거기까지 안 왔거든요. 그래서 여전히 차량용 반도체는 여전히 부족하고, 지금 이게 어느 정도로 심각하냐면 아우디도 셧다운되고 지금 웬만한 자동차 회사들이 다 셧다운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심각한데 어제 말한 그 괴리가 여기서도 계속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테슬라는 상대적으로 덜 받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저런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지금 자동차 업계는 여전히 구닥다리 칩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반도체 업계는 거기에 대한 증설을 어, 딱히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차량용 반도체에 그런 인센티브를 준다곤 하지만, 더 준다곤 하지만 아, 아직 그 시장이, 예, 전에도 얘기했듯이 가격이 이렇게 비싸지도 않고 low production이죠. 그래서 이제 백악관이 나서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중재해 볼까. 그래서 여러, 여러 기업들 그리고 자동차 회사들, 인텔 다 불러다가 막 그래서 이제 당장 해결이 안 되니까 이제 뭐 재고조사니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앉았는데, 왜 그러냐면 아, 그 전에 이거 구독자님께서 남겨주신 사람이 operation 하더라도 오염이 안 된다. 아니, 그 반도체 공장도 이게 어, semi auto도 있고요. 아예 full manual도 있고 이게 정도에 따라 다르지만 어, 업계에 계시면 잘 아실 것 같은데 clean room의 최대 오염원은 거기 일하는 사람입니다. 사람이 가장 오염원을 많이 일으키고 사람이 실수하거나 이런 게 문제인데, 툴에 어제 보여드렸던 그런 장비에 들어갈 때 당연히 다 이 칸막이가 있어서 이 웨이퍼가 사실 밖을 못 봅니다. 장비에 들어갔다. 그렇긴 한데 어, 그거보다도 더한 공장들이 많다라는 거죠. 이런 이걸 포비라고 부르는데 이 웨이퍼 캐리어에서 웨이퍼를 여기서 여기서 옮길 때 이걸 두 개를 붙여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런 이백 밀리미터 혹은 뭐 사 인치, 육 인치 웨이퍼를 이렇게 옮기는 공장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도에 따라 다르지만 그래도 기본 원칙은 제가 배우기론 clean room의 오염원은 사람입니다. 사람이 제일 문제인데 그런 걸 피하기 위해서 오버헤드 로봇이 더 기여하는 바가 저는 모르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제가 연구 쪽을 주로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람 손을 덜 타는 게 오염을 덜 하는 것 같긴 한데요. 뭐 당연하죠. 그렇게 엄격히 어- 그래도 관리하려고 하는 거니까 그분들을 좀 무시하는 발언은 아니지만 그래도 기본 원칙은 배우기론 예, 사람이 오염원이 제일 큽니다. 그리고 반도체 공장들도 top tier는 그렇게 완전 자동화되어 있지만 그 아랫단들은 적당히 자동화되어 있는 데도 있고 아예 fully manual해서 이 웨이퍼를 sorting해야 되거든요. 이게 웨이퍼를 한 세트로 이렇게 일을 하면 좋지만 어떤 때는 뭐 퀄을 한다든지 qualification, 장비의 어떤 퀄이라든지 여러 가지 특정 웨이퍼들을 테스트용으로 쓴다든지 이렇게 해서 웨이퍼를 sorting해야 되거나 옮겨야 되거나 이럴 때 이거를 사람이 옮기는 경우도 있는 공장들도 여전히 있습니다. 그러면 예, 오염이 되겠죠. 자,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저렇게 만드는, 그러니까 기계를 까는 것보다 사람을 써서 옛날 공정을 계속 우려먹고 정말 사골까지 우려먹는 게 가격이 예, 사람이 극단적으로 효율적인 면도 있고 장비가 비쌉니다. 반도체 장비가. 그래서 반도체 라인 까는데 이미 한국 분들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삼성전자에서 뭐 수십조 쓴다라는 게 그, 그런 이유입니다. 그런데 그런 공장들을 빨리 만들기가 어렵습니다.
우리는 일론 머스크가 아닙니다. 그걸 막 지으면서 생산 그거 불가능합니다. 보통 공장 짓는데 삼, 사 년이고요. 엘지도 지금 배터리 공장 짓는데 아직도 돌지 않죠. 지엠이랑 하는 거. 원래 그게 정상인 거고 일론 머스크가 미친 거죠. 그 대단한 사람인데. 그러니까 전혀 대응이 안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철렁 차량용 반도체 공장을 뭐 하고 한다 해도 시간도 걸리고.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이분들이 체질 개선해서 좀 더 그 최첨단 노드 근처로 와서 써주면 되는데, 예, 그러면은 통합 시스템을 써야 되고, 그러면은, 예, 결국 테슬라화 되는 거니까, 예, 여전히, 그러면 이제 해고가 되고 유에이더블유의 지원을 못 받게 되는, 그래서 이게 바이든 머리가 아픈데, 또 다른 면으로도 머리가 지금 아픕니다. 이게 보스턴 컨설팅에서, 비씨지에서 이게 컨설팅한 작년 자료인데, 일단 재미난 사실은, 야, 한국과 대만과 이 중국과 일본의 위험이, 아, 진짜 대단합니다. 이 지금 이 사 개국이 생산하는 반도체가 이게 얼마입니까 도대체? 그냥 거의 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참 미국이 점점 점점 밀어서 지금 이천이십 년 한 십이 퍼센트? 야, 지금 여기 보면은 지금 각각의 그런 요인들을 다 분석해 놨거든요. 그걸 보면 저런 높은 labor charge를 유지하면서도 이 정도의 제조를, 반도체 제조를 하고 있다라는 미국이 참 대단한 것 같은데, 일본이 준다 준다 줄었는데 그래도 미국이, 예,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그 일본이 이렇게 반도체 망했다 그러는데 미국이 일본보다도 capa가 안 되네요. 아, 참 미국이 그래서 이번에 그걸 되살리려고 지금 부단히 바이든 대통령이 노력을 하는데, 다시 봐도 타이완도 대만도 진짜 대단하네요. 이게 거의 뭐 한국이랑 맞짱 뜨는데 약간 더 많네요. 심지어는. 아, 참 파운드리에 막강하다. 티에스엠씨가 저걸 하는 건데, 여튼 중국, 타이완, 한국, 일본 이 사 개국이 다 해먹는 시장인데, 자, 이걸 보면요, 미국이 약한 점이 뭐냐면은 labor charge 엄청 비싸죠. 아니, 다 자동화됐는데 labor가 무슨 의미가 있겠냐. 아, 저런 아까 말한 그 자동차용 사골용 공장들이 도는 걸 보십시오. 그 장비를 한번 설치하면 감가상각이 한 오 년에서 칠 년이면 끝납니다. 그럼 이제 labor charge가 크게 보여지고요. 그럼 이제 좀 해고가 정, 정리해고 이런 구조조정이 일어납니다. 그게 반도체 공장의 약간 그런 흐름이고, 제가 알아보니까. 그리고 그 다음 미국이 이제 부족한 게 government incentive입니다. 이 비씨지가 그래서 타이틀이 인센티브예요. 다른 나라들이랑 저 아까 말한 중국, 중국은 미국 대비 인센티브 퍼센티지가 오십 퍼센트 가산점이 주더라고요. 아예 그냥 이건 미국이 상대가 안 됩니다. 그냥 중국은 보조금을 때려 붓는 나라고, 다른 나라들도 보니까 중국만큼 아니더라도 한국이나 대만, 일본도 보면은 보조금이 꽤 있다라는 거죠. 미국 대비해서요. 미국 대비. 미국은 labor charge가 최악인데다가 아예 government incentive는 거의 빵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상대적으로 보면은 어떤 기업의 혜택 이런 것들을 보면은 한국, 일본, 중국이 훨씬 더, 그러니까 아니 가뜩이나 미국보다 인건비가 싼데 거기에 government 어떤 혜택들 이런 거 알게 모르게 우로 좌로 그냥 모르게 이렇게 꽂아주는 돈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이 결국은 이런 뒷배경 조사가 있기 때문에 보조금을 살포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반도체 공장들을 살리기 위해서 이제 미국도 나서서 인센티브를 이제 주려고 하는데, 그래도 아직 저 동아시아 <laughs> 국가들에게 뭐 이기긴 쉽지 않겠죠. 그렇지만 이제 현상 유지 정도는 할 것 같은데, 이 여기서도 이제 바이든 대통령 머리가 아프다라는 건데, 그래 그나마 그래도 넘어가기 전에 미국의 이점은 이런 아이피 asset, 당연히 모든 이런 원천 대량 기술은 다 미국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이런 특허 뭐 이런 것들들 그나마 좀 난 게 거의 그래도 한 중간까지 오는 게 장비 회사들 다 미국에 많으니까요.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반도체들은 다 미국에서 소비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정치적인 환경, geopolitical consideration 하면 당연히 다 저거 다 만들어가지고 뭐 중국이나 그나마 자체적으로는 소비하지만 다 이런 것들 다 미국 오는 거니까 비즈니스적인 측면이나 이런 것들이 미국이 이점이 있다. 근데 최악의 labor charge와 어, 상대적으로 빈약한 인센티브. 그래서 인센티브를 주, 줘야 되는데 아까 말했듯이 이거는 지금 이거 보면은 인텔이 이렇게 투자한다라든지 이런 거는 최선단 공정들입니다. 차량용 반도체가 아닌데 저거를 보조금을 살포해서 뭔가 자기가 이런 차량용 반도체를 낮게 해줘서 이런 자동차 산업을 살려서 그 노력을 보이면서 그 표를 얻고 싶은데 지금 이게 이 괴리가 여기서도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이분들이 이 자동차 업계가 이제 체질 개선을 해서 좀 더 자율주행 시대기도 하니까 첨단 칩을 써서 이렇게 옮겨가야 되는데, 그럼 테슬라화 되니까 결국 유에이더블유에 반하게 되는 거고, 그리고 현 상황은 이런 보고서들을 보면 결국 보조금을 쓰긴 써야 되는데 본인의 어떤 그런 정치적 역량을 강화하는데 쓰시고 싶은데 이게 영, 그러니까 이미 반도체 업계의 흐름조차도 큰 기술적 흐름이 이제 그렇게 흘러가고 있으니까 어떻게든 차량용 반도체를 많이 생산하는 쪽으로 유도를 하고 싶은데 안전성을 빌미로 어떻게 보면은 그런 사골 같은 공장들을 유지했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제 많은 사람들 오퍼레이터들이 있으니까 물론 소규모라고는 하지만 또 이것들도 첨단화되고 자동화되면은 예, 아무래도 인력 구조조정이나 예, 이런 총체적인 문제들 때문에 바이든 대통령은 해결도 못하고 infrastructure에 돈을 쓰지만 왠지 차량용 반도체 해결하는 거는 예, 요원해 보인다가 예, 결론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매우 아프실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